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 저기, 요즘 날씨가. 왜, 뭔 일 있어? 아이, 왜. <laughs> 자, 오늘 저희 빼빼로데이를 맞이해서 저희가. 자, 빼빼로데이를 오늘 저기 뭐야, 둥이 거, 개빼로, 여기 개빼로입니다, 개빼로. 보이시죠? 개빼로. 개빼로. 요거는 제가, 요건 제 거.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요거, 개빼로 대 빼빼로. 빼빼로데이를 맞이해가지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앉아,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아이고, 착해라. 조용히. 조용히 한다고, <laughs> 조용히 한다고 지금 하니까. 자, 인간 대 강아지의 대결. 개빼로 대 빼빼로. 빼빼로 대의 인간 대 강아지 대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오늘 저희 빼빼로 4개죠, 4개. 요것은 이제 제가 먹을 거예요. 둥이랑 대결을 하기 위해서죠. 둥이도 4개를 준비했어요. 4개. 4개. 빼빼로, 개빼로죠, 개빼로. 4개. 4대 4. 오늘 한번 멋진 대결 펼쳐보겠습니다. 화이팅! 인간과 강아지의 대결이죠. 인간과 웰시코기의 대결. 빼빼로 대 개빼빼로 대 개빼로. 누가 더 빨리빨리 잘 먹나? 대신 제가 핸디캡을 하나 사용하겠습니다. 저도 입으로만, 입으로만 먹겠습니다. 자, 궁금하시죠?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먹어! 아니, 먹어! 스타트! 먹어! 스타트! 먹어! 이거 먹으라고, 빨리! 아빠 먼저 먹는다. 입으로 버린데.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 얘가 안 좋대요, 이거.
둥이야, 둥이도 먹어. 응. 응.
우와.
어우.
어, 달어. 달어, 달어, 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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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봐라. 야, 야, 응, 응, 응,
아이고.
응, 응, 입으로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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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다 더 빨라. 아우, 목 마셔, 목 마셔, 목 마셔, 목 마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더 빨리 먹어, 더 빨리 먹어. 배불러, 배불러, <laughs> 배불러. 빼빼로, 빼빼로 먹고 배가 불러. <laughs> 아, 배불러.
둥이 다 먹었어요.
졌어요, 졌어, 내가. 아이고. 입에 남았어요. 그냥 없잖아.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확실히 인간과 강아지의 대결이었는데, 빼빼로 대 개빼로, 개빼로 승리! 개빼로 승리! 승리하셨어요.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아유, 잘하셨어요. 먹을 거 많이 먹었고 행복해야지, 행복해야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인사해야지. 아이고. <laughs> 아, 1등, 1등, 1등. 강아지 먹방 1등.
아무튼 오늘 저기 인간과 강아지의 빼빼로다 개빼로. 아유, 우리 둥이가 승리를 했습니다. 아유, 축하드려요. 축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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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배가 부른가 왜 지도 배가 불러. 이렇게 많이 먹기는 세계 처음이거든요. 아무튼 저기 오늘 저기 아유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둥이야 인사하자. 인사, 인사. 안녕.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